안녕하세요. Sion TV입니다. 지난 칠 일 북한 어선과 일본 수산청 어업 단속선이 동해 대화태에서 충돌하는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황금어장이라고도 불리는 대화태에서 북한과 일본의 충돌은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 팔월 이십삼일에도 있었습니다. 당시에는 중무장한 북한 어선이 일본 순시선을 몰아냈다고 북한이 외무성을 통해 발표한 바 있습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은 지금 같은 장소에서 또다시 충돌한 것이었습니다. 이 대화태는 한일 공동 규제 수역으로 알려져 있지만 북한이 권리를 주장할 근거도 있습니다. 북한에서도 이백 해리 내에 위치한 곳이라 북한 이이지 아니라고 주장할 수 있는 것입니다. 지난 일 북한이 발사한 에스엘비엠이 떨어진 곳도 바로 이곳입니다. 이때도 북한은 일본의 주장과는 다르게 우리 이이지에 쐈다고 주장했었습니다. 이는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일본 아베 우경화 전략으로 전쟁 가능한 국가를 만들겠다는 의지에 북한이 한 발 끼어든 모양새입니다. 또한 독도 망언을 줄기차게 이야기하고 있는 일본에 대해 행동으로 보여주려는 상황입니다. 수산물을 좋아하는 일본이 방사능 걱정 없이 조업할 수 있었던 대화태 인근에 북한이 이이지를 주장함으로써 영해 분쟁을 걱정하지 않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된 것입니다. 더군다나 아베는 최근 조건 없이 북일 정상회담을 하자고 제안하는 상황이라 더욱 난감한 상황에 빠졌습니다. 그래서일까요? 아베는 또 한 번의 굴욕 외교를 했습니다. 일본의 수산청 어업 단속선과 충돌해 바다에 침몰한 북한 어선 선원들을 전원 조사도 하지 않고 북측으로 인도한 것입니다. 일본의 이이지에서 조업했다며 북한 어선을 단속했는데 아무 조사도 하지 않는다는 것 자체가 이상합니다. 더군다나 북한 어선은 일본 단속선을 그대로 들이받았다라며 단속에 대해 공격적인 행동까지 서슴지 않았다고 수산청 관계자가 말했었는데도 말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냥 돌려보낸 이유에 대해 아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불법 조업이 확인되지 않은 점 등을 미뤄 신병 구속 등 강제 조치는 하지 않았다라고 말입니다. 이에 대해 아베가 상당히 저자세를 보였다며 의원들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당장 자민당 출신의 한 의원은 선원 간부들을 국내로 연행해 조사할 수 있는 것 아니냐 라며 북한 측으로부터 압력이 있었느냐라고 따졌습니다. 또한 국민민주당 한 의원도 북한 선원들을 구조한 것은 좋지만 곧바로 풀어준 것은 의아하다라고 기자회견까지 열어가며 질책했습니다. 아베의 이 같은 해명은 한일 관계를 복원할 계기를 한국이 만들어야 한다라며 강경 발언을 이어갔던 것과는 대조되는 행보입니다. 강자 앞에서는 저자세, 약자 앞에서는 고자세를 취하려는 아베의 행동은 전형적인 쫄보가 아닐까요? 이제 일본과 북한과의 영해 분쟁은 시작된 것으로 보입니다. 북한은 중무장한 어선을 대화태로 내보낼 것으로 보이고 또 한 번 일본과의 충돌은 불가피해 보입니다.
아베는 북한을 통해 역지사지의 기분을 느끼게 될까요? 일촉즉발의 대화태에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이상 Sion TV였습니다.